오케이. 갑작스러운 브이앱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 안 지웠어요. 원래 화장 지우고 밥 오면 하려고 그랬는데 밥이 조금 더 걸린다 그래가지고. 근데 지금 만 칠천 명밖에 없어서 브이앱은 더 이따 할 거예요. 언제 시작할 거냐? 오만 명이 모이면 시작할 겁니다. 이만 사천 명인데 그러면 육만 명. 육만 명이 모이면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빨리 친구분들 불러오세요. Call your friend. 아, 지금 삼만 칠천 명밖에 없어서 안 돼요. 아니, 육만 명 안 보나? 원래. 그럼 오만 오천 명으로 바꿀게요. 육만 명 좀 힘들 것 같아요. 오만 명이네. 음, 시작해도 되겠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혁이의 브이앱.